묵지.
묵지.
아, 그거 제주도 갈 때 좋던데 이거.
한번 해보고 싶어.
묵지.
싸.
임시 두 명이네.
오, 야, 옷이 오! 오!
폐쇄.
야, 너네가 이거 입어. 좀 간지야. 저 존나 뒤지네.
입어도 되겠는데?
너 이거 우리 거, 우리 거 맞아?
몰라, 가방에 있던 거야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이긴다 내가 씨.
야, 이거 봐. 너 아까 그때 말했잖아. 각도가 존나 내려가 있다니까. 어, 지금 됐어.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봐봐. 가만히 있어봐. 됐어.
가위바위보! 아, 씨, 이기고 싶었는데.
야, 앞에 하나 또 뒤에 두 명.
아, 존나 웃겨.
아, 몸을 제대로 안 풀었는데 이게.
명훈아.
<laughs> 누구 명훈이?
우리 명훈이.
박명훈이?
우리 명훈이. 우리 명훈이! 오! 오, 배웠고요? 형아 괜찮아?
야, 오늘은 좀 얹히지 말자, 어?
그래 그래. 살살 할게, 살살. 잠깐만.
자꾸 명훈이 찾네. 아! 씨. 아, 들어간 줄 알았는데.
명훈아.
안 닿았어. 얘가 알아, 안 닿았다고. 야, 얘 운동하고 와서 힘이 없다, 야, 얘.
우와. 우와.
안 지켰어?
어?
안 지켰어?
아, 그럼. 야, 너 다리 뭐 어디 갔다 왔냐? 왜 다리 힘이 풀린 거 같지? 새끼?
미안한 새끼. 뒷공간만.
됐어. 그렇지. 명순이 좋아.
빠지네 그게. 살이 빠졌나?
없다. 없다, 없다.
아, 맞아.
리바?
아니 씨발 안 뺏기잖아.
동훈아. 아사.
야, 한번 세게.
아이.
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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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한 번 더?
아씨, 몸이 안 풀렸어, 제대로. 확 못할 것 같아. 때린다.
아, 나이스 나이스.
아씨, 몸이 안 풀려가지고. 미안해, 미안해. 안 맞았어?
코너 코너 코너. 알았어? 야 엔즈. 야 나와 이제. 뭐하냐 코너라고. 코너. 이게 뭐 하는 거야?
동훈 몇 골이고?
진짜 안 해?
못 봤어. 오, 좋았어.
좋아 좋아한 거 아니야?
가. 그렇지.
아, 씨발, 야!
왜 쳐 거기서?
아, 여기서 해!
어씨! 그 40 패스를!
밀리는데?
씨. 야, 있냐? 아우, 씨.
존나 찔렀네.
아우.
와, 와, 와.
또 쳐놨어?
아.
안 맞았어. 또 잡았어.
내려.
어우, 좋았네.
아 오늘.
매긴다. 아, 볼이 자꾸 흐르네.
아, 공 바람이 없다.
센 거 아니야?
바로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바람이 많아. 존나 딱딱하구만. 수비수인 줄 알았다.
공이 바뀌었을 것 같아.
짧아. 봐.
아, 씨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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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 없어. 압박해, 압박해.
저 접는다, 저기.
아, 적었다. 이빠. 자, 2대1. 오케이, 나이스.
여유, 여유.
아, 수범이 오늘 좋은데?
아, 나이스, 나이스. 오늘.
맨정신인데?
잠 자고 왔어, 잠 자고 왔어. 나이스. 아우, 좋아, 좋아.
사람, 사람, 사람.
두 번이나 저렇게 먹으려고 그러는 이 자식들이.
여유.
사이 들어간다, 또.
아, 또.
저기 한 두 번씩이나 이거 한 번 했으면 됐지.
오늘 그냥 패스.
내려야지, 그냥.
야, 너 왼발 잘 쓰면서 여기 안 쓰냐?
NBA인데?
마무리! 에이, 못했다, 씨.
가지 마, 그런 거.
네, 마스터 스타.
야, 원에서 갔었어야 했어.
가, 가! 한 명 가!
땅볼이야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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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야, 원준이 맞았다, 손.
그래, 너 해야지, 너마.
나이스, 나이스.
빠르게, 빠르게.
아, 있어줘. 나이스.
아, 너무 맛있어.
아니야. 처음이 알잖아. 아, 이거 못 잡네. 조마 저 조마 씨.
야, 토마.
아씨. 아.
야, 싹 제끼려고 준비하고 있었지.
좆됐다.
아, 만지지 말라고 몸을.
보고 있었어. 네. 야, 눈치 때리고 있었어.
알았어.
칠 때만 가, 칠 때만.
저기 혹시 5173 차주분 계세요? 차 뭐예요? 아, 저희 없어요.
에어 마티즈 아니냐?
너 번호 뭐야?
모닝.
아니요. 나 4333이에요.
없어요. 저희 57 뭐 없어요.
나 내 차야? 나 번호 몰라.
왜 너? 아, 아니, 없어요.
없어요, 저희.
마티즈나 모닝 없어요.
뭐, 500이 안 내놨잖아.
번호가 다르잖아.
그러니까. 접어. 오케이, 마무리.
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 맞아. 안 준다, 안 줘, 안 줘.
없다 그래 너무.
프레스, 프레스. 가만히 있어. 너 나오지 마.
아, 여기 시작.
자, 뛰어, 뛰어. 끌어내고, 끌어내고.
밟아, 밟아, 밟아.
너가 움직여.
아, 뭐야, 뭐해?
됐다.
아,
파울이야.
아, 까비, 까비. 야.
야, 안 먹어?
야, 씨, 막아줘야지.
안 먹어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이제 고추 아픈 거 괜찮았어.
그렇지. 아, 이거 5초 같다.
저희 없어요. 스파크 아니에요.
네, 모닝이 있어요, 모닝.
4-1.
아까 그 마지막에 온 차 같은데?
그치?
이때 왜
우리 그거 처음 박았는데.
자신 있게 주차하셔가지고.
연결.
가, 니가.
걸렸다.
오! 좋아, 좋아.
나이스. 자식들이.
야, 잘 죽여.
이제 키퍼하면 되는데 키퍼하면 되는데 얘네. 5대.
야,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어? 몇 대 몇이야?
5일.
4-1 아니야?
5일.
산나에서 바뀌어서 거꾸로 또 거야.
여기서 바꿔줬어?
어.
아, 그래, 5초 맞아 먹고 싶어.
야, 이거 스루 패스 해가지고.
안 될 거야? 골?
안 된대.
어?
너무
존나 너무 지고 씨발 지금 막.
후반보다 맛있다 너.
그렇지, 마무리. 첫 게임이라 그래. 첫 게임이다.
오른.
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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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다.
애들이 내가 안 막은 것 같은데?
아, 뭐야.